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은승님 Super Thanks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할 주제를 몇 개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로 미국이 지금 놀랐습니다. 화웨이에서 지금 7나노 칩 있잖아요. 반도체. 이게 지금 발표가 됐다고 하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고요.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제가 예전부터 미국이 계속 반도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자립심을 키워서 아마 반도체를 만들어낼 것이다. 왜냐하면은 TSMC에서도 지금 TSMC 출신 중국 사람들도 중국 엔지니어도 다 중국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고, 뭐 ASML, AMD, 뭐 미국에서 근무했던 중국 엔지니어도 다 중국으로 넘어가서 이런 기술 교류가 당연히 있을 거라서 결국은 개발되는 거는 시간 문제다. 특히나 또 ASML이나 다른 여타 반도체 장비 업체들도 다 중국 시장을 얻기 위해서 암암리에 다 뒤로 뭐 수출하고 그렇게 지금 되는 상황인데, 그래서 저는 나노칩이 개발이 될 거라 이렇게 봤었거든요. 예전부터 예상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나노칩이 개발됐다는 거 한번 보고요. 네, 더욱 밀착하는 사우디랑 중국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드리고, 그 다음에 유럽 시장을 잠식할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를 그래도가 아니라 그대로 그대로 따라하는 byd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BYD에서도 또 테슬라처럼 뭐 자동화 공장을 하고 그 다음에 로봇을 만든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드리고요. 전체적인 지금 시황을 보면은 뭐 코스피나 코스닥은 큰 흐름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큰 기사도 별로 없었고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ETF들 보면은 뭐 차이나 전기차가 0.1% 마이너스 됐고, 뭐 S&P 500이나 나스닥 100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미국 테크 탑 10, 뭐 인도가 오늘 뭐 또 기사가 나와서 1.12% 올랐네요. 인도가 조금 많이 오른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중국 지금 경제는 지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뭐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차이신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도 지금 보니까 예측치보다 실제가 좀 낮게 나와서 아직도 소비가 이런 위축 국면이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뭐 중국 증시가, 중국 경제가 뭐 바닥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 지금 상황이고요. 이게 중요하죠. 지금 이 사진만 봐도 뭔가 이렇게 다 떠오르시죠? 뭐 지금 뭐 기술 제재한다, 그래서 반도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미국이 이렇게 지금 반도체 규제를 하고 뭐 수출 못하게 막았는데 화웨이가 이걸 개발해서 돌파하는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이런 짤인데 참 이거 보면서 아 진짜 이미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반도체 제재를 하지 말고 아예 그냥 계속 수출하면서 수출하면서 시장을 더 잠식해 나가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화웨이가 개발해버리면은 아예 중국 시장을 뺏겨버리는 겁니다. 미국에서 잘 수출했던 중국 시장을 이제는 뺏기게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기사가 나왔는데 블룸버그 기사에서도 나왔고 지금 미국의 뒤통수를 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7나노 반도체 자체 개발을 성공을 해서 SMIC 주가가 폭등을 했고, 이게 지금 화웨이 폰 있잖아요. 화웨이에서 만든 폰이 있는데 뭐 화웨이 메이트 60 프로라고 해서 이 신형 폰이 나왔는데 이거를 해부해 보니까 이 장비랑 이런 거 보려고 이런 거 해보니까 SMIC가 만든 7나노미터 공정에 반도체가 있었다. 이게 무서운 거죠. 10억 분의 1m의 반도체가 사용된 것으로 확인됐다. 반도체 이런 뭐 화웨이 폰을 보니까 대단하죠. 이렇게 개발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갑자기 SMIC 주가가 갑자기 급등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뒤집혔습니다. 미국은 약간 뒤통수 맞은 지금 느낌일 거예요. 왜냐하면은 최첨단 뭐 반도체나 이런 거를 중국에서 개발을 할 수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 기술 제재를 했는데 결국에는 지금 7나노 칩까지 만들어냈다. 왜냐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TSMC든 아니 여러 중국 엔지니어들도 다 교류를 하면서 기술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ASML이나 이런 업체들도 몰래 몰래 수출을 하니까 결국은 개발되는 거는 시간 문제다 이렇게 봤는데 결국 이제 7나노까지 왔습니다. 이거 진짜 미국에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개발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런 개발을 어떻게 막을 수가 있을까 저는 의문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은 뭐냐, 그냥 제재하지 말고 수출을 해서 일단 그 시장을 다 먹어서 뭐 엔비디아나 AMD나 뭐 여러 업체들 있잖아요. 여러 업체들이 그냥 수익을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미 뭐 개발이 될 상황이고 그럼 그동안 그냥 수익을 더 많이 챙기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이랑 사우디랑은 엄청나게 지금 밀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또 화웨이가 나오는데 화웨이의 뭐 중동의 첫 데이터 센터를 개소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제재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 중국 통신기업 화웨이가 사우디아라비아로 눈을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우디 지금 수도 리야드에 대형 데이터 센터를 여는 한편 중동 본부를 리야드로 옮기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그래서 지금 사우디에 지금 중국이 많이 투자가 되고 있고 서로 계속 기술 협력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원전도 지금 사우디에 수출한다고 나와 있고 태양광 업체 GCL도 지금 해외 발전소를 사우디에다가 처음으로 건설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사우디랑 중국도 이런 브릭스 연합으로 계속 밀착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석유, 값싼 석유의 시대는 거의 뭐 앞으로는 못 볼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은 지금 사우디랑 러시아, 그러니까 오펙 플러스죠. 오펙 플러스랑 러시아랑 합산해서 뭐 산유국들이 감산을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합동으로 감산을 해버리면은 결국은 이게 유가가 올라가는 지금 영향을 미칠 것이고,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앞으로 뭐 몇 년, 뭐 향후 몇 년 동안은 저유가라고 하죠. 저유가 시대는 없어지고 고유가 시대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더 심해지고 금리를 내릴 수 없는 지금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참 미국이 더 힘들어질 수도 있고 우리나라도 앞서서 계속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 오고 있다. 왜 서로 이렇게 블록화시키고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성장을 해야 될지 한번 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G20 회의가 인도에서 열린다고 하는데 지금 중국이랑 러시아는 참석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참석을 안 하냐 보니까 뭐 인도 성장에 신경 쓰였나, 이거는 기사 제목이고 그 속내는 제가 봤을 때는 러시아나 중국이나 브릭스를 더 공고히 하려고 지금 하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이제 철저하게 배제하고 너는 너, 나는 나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갈라지면서 경제 체제를 이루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브릭스에 더 중국이나 러시아는 힘을 더 쏟으려고 하는 지금 상황이고, 미국만 오히려 중국을 회유하려고 했지만 이런 G20이 통하지 않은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세계 경제가 돌아가고 있는데 참 뭐라고 해야죠? 제 생각에는 진짜 이게 어떻게 될지, 과연 그 미국이 세계 경제 패권을 쥐고 있는 미국이 과연 중국과 러시아 이런 브릭스 연합에 밀릴까, 이것도 진짜 귀추가 주목됩니다. 진짜 이게 진짜 기대되는데 이 싸움이 어떻게 끝날지 한번 우리도 같이 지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중국이 준비하는 거는 1대1로잖아요. 1대1로가 뭐냐면 무역로예요. 무역로. 무역로를 전 세계를 통할 수 있는 무역로를 지금 건설하고 있는데, 해상 실크로드를 이렇게 계속 말레이시아, 뭐 스리랑카, 케냐, 뭐 그리스 이런 식으로 연결되고 있고, 그 다음에 육상 실크로드도 이렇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유럽까지 가는 거를 연결하고 있는데, 이걸로 뭐 차이나 전기차든 중국 전기차죠. 차이나 전기차든 이런 게 계속 퍼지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중국이 제조업으로 번 차이나 머니가 다 이런 대로 이런 인프라 건설로 들어간다. 그래서 뭐 참가 국가는 152개국이고, 그 다음에 참가 국제기구는 30이고, 디폴트 위기 국가는 23개국, 그리고 뭐 누적 투자액은 한 1,400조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투자하면서 뭐 욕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렇게 못 사는 나라에게 이런 뭐 항구를 지어주거나 우주 기지를 지어주거나 국회의사당을 지어주거나 이런 핵심 인프라를 지어준다는 게 중요하죠. 이런 거를 지어준다. 어디 서방 국가들도 이런 거를 지어주지 않았는데 이런 거를 지어주면서 물론 뭐 중국이 가서 뭐 이걸 다 뭐 지배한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페루나 아르헨티나나 짐바브웨나 이런 나라도 나라입니다. 나라인데 뭐 중국의 도움을 받겠지만 아예 당하고만 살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서로 상부상조하고 윈윈 전략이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중국이 계속 세력을 키워가고 있다. 이 미국 대항에서 계속 세력을 키워가고 있고, 이런 뭐 1대1로로 중국 토종 전기차, 중국 전기차, 차이나 전기차가 수출이 계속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독일 모터쇼를 통해서 유럽 시장 진출을 또 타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가 유럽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지금 타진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뭐 타진하는 업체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샤오펑이 내년부터 독일에 전기차를 판매 시작할 거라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샤오펑은 유럽에서 3년 동안 사업을 운영한 후 이제 세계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한 자동차 시장 중 하나인 뭐 독일을 뭐 유럽이죠. 유럽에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커 있죠. 지커도 독일의 첫 매장은 차량 배송이 시작되는 24년 상반기에 오픈할 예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커 슈퍼카가 이렇게 수출될 거라고 나와 있고, 리프모터스도 독일의 첫 번째 글로벌 모델 C10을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향후 2년 내에 유럽, 아시아 태평양, 그 다음에 중동 및 미주 지역에서 판매할 5개의 글로벌 모델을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오도 지금 9월 15일 날 새로운 EC6 이거를 출시할 예정이며 9월 21일 날 니오폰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걸 출시해서 뭐 이제 유럽에 더 수출을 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지금 뭐 도이치뱅크에서는 지금 보니까 니오 샤오펑이 하반기에 나은 판매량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도 이렇게 판매량이 좋아지면서 독일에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인터뷰입니다. 폭스바겐이 중국 비야디에 밀리고 있고, BMW 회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연차 퇴출은 EU를 저격했는데 이렇게 말했어요. 야, 이거 보면서 진짜 무섭다. 지금 볼 수가 있는데, 지금 CEO, 칩세 CEO가 지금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BMW 최고 경영자인데 올리버 칩세, 내연기관 차량을 금지하려는 EU의 계획은 유럽 저가 자동차 업계를 중국과의 가격 경쟁으로 몰아넣고 있다. 이게 위기다. 그러니까 저가 경쟁으로 계속 몰아넣는데 중국이 저가 자동차가 들어오면은 유럽 시장을 잠식당할 것이고, 유럽의 토종 브랜드들 BMW, 벤츠, 아우디 이런 거는 폭스바겐도 있죠. 이런 거는 밀려날 게 뻔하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비야디가 진짜 무서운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진짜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만큼 지금 올리버 칩세는 상황을 제대로 보고 있는 겁니다. BMW 회장은 지금 제대로 보고 있고, 중국 전기차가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싼 저가 경쟁으로 계속 전 세계로 퍼질 것 같고, 일단은 뭐 유럽도 저는 잠식을 해 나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악을 해 나갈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로 보면은 BMW, 폭스바겐, 아우디, 뭐 벤츠 이런 데가 전기차 기술력이 진짜 없어요. 없으니까 지금 보면 BMW도 지금 미니 쿠페를 중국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생산해낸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전기차를. 전기차 지금 계속 협업하고 있죠. 폭스바겐도 샤오펑이랑 하고 있고, 뭐 니오도 벤츠랑 한다는 소문이 들고 있고, 비야디도 뭐 독일 업체랑 뭐 한다는 얘기가 돌고 있고, 뭐 상하이 자동차도 지금 뭐 독일의 어디죠? 어디 업체랑 협업해서 만든다고 하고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애초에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독일의 이런 옛날 뭐 독일 3사 하면 알아줬잖아요. 근데 독일 3사들이 계속 헤매고 있는 지금 상황이다. 그러니까 중국 업체들에게 계속 잠식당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시장이 열리면서 전기차 시대로 가면은 아마 전 세계 시장은 중국 이런 전기차들이 많이 장악을 해 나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싸게 좋게 잘 만들어요. 이 로봇 청소기만 봐도 로봇 청소기가 거의 작은 전기차라고 보면 되거든요. 모터도 달려 있고요. 자율주행되어 있는 라이더도 달려 있고, 그다음에 뭐 화면을 볼 수 있는 카메라도 달려 있고, 그다음에 바퀴도 달려 있어 돌아다니잖아요. 이런 것처럼 나중에 자율주행이 나오면은 진짜 중국이 훨씬 더 잘 만들 수가 있다. 왜냐? 이 로봇 청소기만 봐도 알 수가 있잖아요. 로봇 청소기 중국만큼 잘 만드는 데가 없는데 이게 다 나중에 미래의 전기차 기술이다. 다 전기로 가고 배터리로 가고 뭐 이런 기술들 있잖아요. 로봇 청소기만 한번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보세요. 똑같습니다. 그리고 독일 경제는 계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게 참 문제다. 독일 경제도 내려오고 있고 세계 총생산 GDP 전망도 2.4에서 2.1로 내려오고 있는데 중국이 5에서 6을 간다고 하잖아요. 그런데도 왜 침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침체라고 해서 뭐 주가가 잘 안 가고 있는데 참 이런 거 보면은 해석 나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독일 경제나 유럽 경제는 모르겠어요. 진짜 야 진짜 상전벽해라고 해야 되나? 유럽이 점점 유럽이 쇠퇴를 하고 있고 이제는 그 부가 그 발전하는 이런 시대가 아시아로 넘어오고 있다. 그 이제는 아시아가 발전을 하고 있고 유럽은 계속 지는 해로 남아가고 있다. 특히나 뭐 독삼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그 아성이 계속 무너지고 있다는 게 진짜 대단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지금 1월에서 7월까지 배터리 사용량이 나왔습니다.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이 나왔는데 여기에서도 CATL이 23년 점유율도 36.6%로 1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BYD가 16.0%로 2위를 했습니다. BYD가 지금 이렇게 잘 나가고 있고 LG 에너지솔루션이 14.2%로 3위를 했습니다. 근데 뭐 성장률은 BYD가 높죠. 94%로 성장률이 BYD가 더 높고, 그다음에 뭐 4위는 파나소닉, 5위는 SK온, 6위가 이제는 CALB가 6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4.1에서 4.5까지 올라와서 6위를 하게 돼서 삼성 SDI를 제쳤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EV에너지, 거시한 선화더전자가 이렇게 따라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끊임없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점유율을 중국에 계속 뺏기고 있어요. 이게 문제다. 지금 우리나라 배터리 3사들이 계속 점유율을 중국에 계속 뺏기고 있는 게 지금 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양극재를 잘 만들잖아요. 그래서 양극재를 많이 수출을 하거든요. 하지만 양극재를 수출한 만큼 중국의 리튬이나 전구체로 계속 다 그게 빠져나간다. 이런 수익이 빠져나간다. 이거 보면은 무역수지만 봐도 양극재로 이렇게 버는데 계속 리튬이나 전구체로 계속 이게 나가고 있죠. 무역수지가 적자를 계속 기록하고 있죠. 이게 참 결국은 이런 보면은 유리한 거는 중국이다. 중국이 원자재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이거 뭐 양극재를 잘 만들어내도 결국 원자재에서 다 중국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중국이 앞으로도 더 이런 가격 경쟁이나 이런 거를 더 잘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다. 그러니까 저희는 뭐 중국 이 전기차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사 많이 가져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야, 이거 흥미롭습니다. 지금 비야디로부터 투자를 받았다고 하거든요. 로봇 회사가 있어요. 아기봇이라고 해서 아기봇이라는 로봇 회사가 비야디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이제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할 거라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론 머스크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휴머노이드 이런 로봇을 개발하려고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앞으로는 사람보다 이 공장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더 많이 많아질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비야디도 이렇게 앞으로 공장에서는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사람을 대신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중국 공장에도, 중국 차이나 전기차 공장에도 이런 비야디 공장이죠. 비야디 공장에 이런 로봇들이 돌아다니면서 이제 뭐 수리도 하고 그 다음에 조립도 하고 이런 시대가 오는 날이 뭐 한 10년 20년 남았을까요? 이런 날이 곧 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창저우 공장 사진만 봐도 지금 뭐 아예 뭐 자동화가 되고 있어요. 뭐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니겠지만 점점점 이렇게 테슬라를 따라해서 자동화가 되고 있어서 웬만한 건 이렇게 로봇팔이나 기계들이 자동차를 일체형으로 이렇게 다 만들고 있다. 이렇게 만들면서 전기차나 이런 자동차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앞으로 자동화가 되면서 더 많은 기술 혁신이 나올 것 같아서 이게 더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된다고 하면은 뭐 첫 번째로는 인건비가 줄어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제조 공정이 빨라지겠죠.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야, 진짜 이거 보면은 야, 진짜 이렇게 빠르게 기술 개발이 되면은 테슬라나 아니면 비야디나 이런 주식을, 이런 회사 주식을 안 살 수가 없다. 계속 이윤 창출을 해낼 것이기 때문에 이런 주식을 우리는 무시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샤오펑이 여기도 또 똑같이 테슬라를 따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S4 supercharging 네트워크가 중국 내 100개 도시로 서비스 확장한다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빠른 충전기를 보유하고 있는 데가 샤오펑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충전기를 더 보급할 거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운영 스테이션이 3,000개를 확보했다고 하는데, 확보한다고 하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 아까 샤오펑도 그렇고 지금 이런 BYD도 그렇고 왜 이렇게 뭐 테슬라를 따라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다른 업체들은 따라하라고 해도 못 따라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를 따라하라고 해도 뭐 독일 3사나 이런 데가 따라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따라한다는 게 더 <laughs> 어려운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하는 것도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중국이 이렇게 기술 개발을 계속 하고 있고, 차이나 전기차도 이런 기술 개발을 하면 할수록 유럽 시장이든 세계 시장에서 더 많은 중국 전기차들이 더 팔리지 않을까. 저는 그런 걸 보고 계속 투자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판매량만 봐도 계속 뭐 CATL이든 BYD든 이런 배터리 업체들이 계속 뭐 국내 3사 배터리사보다 더 많이 팔리고 많은 수익을 얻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주가가 빠졌다고 해도 꾸준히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LG 에너지솔루션이나 SK온이나 삼성 SDI 주가만 봐도 이거는 따로 달아드리겠지만 그렇게 오른 게 아닙니다. 뭐 에코프로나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서 뭐 2차 전지가 엄청나게 오른 것처럼 보이겠지만 원래 이렇게 완성 조립 뭐 이런 배터리 3사는 그렇게 주가가 막 엄청나게 급등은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이 잘 체크하시고, 지금 뭐 차이나 전기차가 많이 안 올랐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은 지금 다들 전기차 업체들이 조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리튬이나 테슬라나 뭐 BYD나 다 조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여러분들이 견뎌내서 나중에 큰 수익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좋은 버나드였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내일 또 더 좋은 뉴스들 많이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